난방 배관이 어떻게 좀 잘못 깔렸는지 겨울이 되면은 아침에 따닥따닥 소리가 나더라고요.
네. 음. 아,
<laughs> 근데 그게 가끔 나온다는 하자가 하필이면 저희 집에 나온 거예요.
아, 어,
그래서 요 방향으로 수축은 잘 안 되는데 요 방향으로 수축이 잘 돼요.
네,
그래도 이제 쭈그러들면 특히 오픈 천정을 해놓은 데 같은 경우에는 1층하고 2층 사이에 도배가 울어요. 하나는 태안에 있던 주택이었었어요.
네.
건축주님이 화가 엄청 많이 나셨어요.
음,
나가지고서 회사한테 소송한다고 하고 너네가 땅하고 집하고 다 사가라 할 정도로 비가 계속 새는 거예요.
음, 음.
AS팀이 갔는데 또 새고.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오늘 처음 뵀는데요.
네네.
낯이 익네요.
아, 네.
감성주택 유튜브 채널에서 종종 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팬입니다.
네.
예, 가온파님 채널을 초창기부터 쭉 봐왔습니다. 네.
영상 보다 보니까 올해 상도 몇 개 받으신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아, 네네네.
관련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올해는 가장 이제 저희가 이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한국 그 소비자 만족 지수 1위를 했거든요. 그게 이제 2년 연속 저희가 이제 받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자부심 갖고 있는 상이고, 기술협회에서 저희가 또 이제 최우수 이제 기술상을 또 받게 됐어요. 이제 좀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한국 목조건축기술협회라는 곳이 있죠.
네네. 네네, 맞아요. 네네네. 국토부 산하에 있는 유일한 협회거든요. 다른 이제 여러 가지 협회들 많이 있는데 산림청 쪽에 많이 소속이 되어 있고, 국토부 쪽에 이제 유일한 목조로 된 건축협회라고 보시면 돼요.
목조건축 관련된 협회들이 몇 개 있는 걸로 아는데, 근데 국토부에서 또 이렇게 지정해 준 데는 한 군데 기술협회.
네네네. 네. 네. 그리고 가장 오래됐을 거예요, 아마. 예, 저희가 시작한 지가 한 2002년인가 그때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갖고 지금 20년이 좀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꽤 됐네요.
네네.
20년이면은 제가 초창기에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목조주택을 알아볼 때 일산 쪽인가에 이제 막 목조주택 단지가 들어오면서 북미식 경량 목조주택 1세대가 한 25년 뭐 이 정도 이제 역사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꽤 오래됐네요, 협회도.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미국에서 이 경량목조 기술이 들어올 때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바이블이라든가 시공법이라든가 그 영문으로 된 책들을 가지고서 교육을 처음 시작했던, 어찌 보면 이제 교육협회라고 보시면 돼요.
네.
처음 시작은 교육이었어요. 교육을 해서 민간 자격증을 만들어서 그게 이제 능률협회 아마 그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아마 목조 관련해서는 최초로 했던 곳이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일단은 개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제가 시공사 대표들 만나 뵈면은 꼭 이 질문을 드리곤 하는데요.
네네네. 네네.
지금 살고 계신 게 아파트인가요? <laughs> 단독주택인가요?
아, 저요? 아, 저는 지금 오피스텔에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광명 오피스텔요?
네네네. 지금, 예, 막 이제 집이 원주에 있다 보니까, 예, 원주에서는 제가 이제 지은 집에 살고 있고요.
결혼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에서 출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숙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주말 부부 같이 3대가 덕을 쌓아야 된다는 그런
아, 네, 뭐 그렇게 뭐, <laughs> 아, 네네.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표정이 이렇게 확 피시고 피부색이 때깔이 좋은 게 <laughs> 가온 엄마가 이 영상 보면 안 되는데.
네네. 네네. <laughs> 예, 예. 네네네.
네.
<laughs>
아, 나.
<laughs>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건축을 해주시면서 이 빌더분들은 막상 물어보면은 저는 아파트 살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당분간은 내 집 지을 계획이 없어요.
네네네.
뭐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그게 또 예비 건축주분들한테는 이게 신뢰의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직접 이제 지은 주택에 살고 계시다니까 사시면서 내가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이 건축주분들의 그 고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예, 예, 예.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저도 제가 이제 지어놓은 단독주택에 살면서 느꼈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배웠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중에서 이제 가장 큰 게 난방 배관이 어떻게 좀 잘못 깔렸는지 겨울이 되면은 아침에 따닥따닥 소리가 나더라고요.
네. 아, 네, 저희 건축주님들 많이들 그거 호소하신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전에는 제가 살아보지도 않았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피드백을 더 들어본 적도 별로 없거든요.
네.
근데 그게 가끔 나온다는 하자가 하필이면 저희 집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네네, 네네네네.
오히려 잘 됐네요. 내 집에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이게 어떤 고충인지 이제 몸으로 느끼죠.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뒤로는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엄청 했어요. 엄청 해가지고서 공극이다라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공극이 이제 얘가 이제 타설을 할 때 얘가 이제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 얘가 뜨잖아요.
네.
뜨면은 이제 그거만큼 이제 공극이 생기니까 그만큼 유격이 생기면 얘가 이제 수축 팽창으로 이제 얘가 열이 올라갈 때 딱딱딱 되면서 벌어지는 그런 의미다라고 이제 결론을 제 스스로 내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저희 시공 방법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겨울이 아닐 때는 물을 다 집어넣습니다. 호스에.
아, 미리 물을 넣고, 타설을 가라앉혀서.
물을 넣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메쉬를 하잖아요. 아, 메쉬하고 그걸 올리잖아요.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그 차광막을 깔고 나서 합판을 전부 다 백각짜리를 다 잘라요.
네네. 네네.
자른 다음에 호스를 중간중간을 다 콘크리트 못으로 다 박아서 저희는 다 밀착을 꽉꽉꽉꽉 시켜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서 아예 바닥에 딱 붙어 있게끔.
그러니까 실제로 엑셀을 그냥 깔고 그 위에다가 스티로폴, 그러니까 단열재에다가 그냥 이렇게 묶어주잖아요.
<laughs> 예. 네네. 예, 그쵸. 근데
메쉬에다가 같이 묶어주는 뭐 그런 작업을 하는데, 그래도 일단 떠오르는 경우가 있어서 물도 채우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쵸. 왜냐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단열재도 뜰 수도 있고요. 단열재도 뭐 조금씩 조금씩 뜰 수도 있고, 거기에 이제 메쉬를 깔고 메쉬를 또 얘하고 완전히 밀착시킨 게 아니잖아요. 그냥 얹어 놓은 거잖아요.
그쵸.
얹어 놓은 거에다가 결속선으로 묶어서 한 거기 때문에 결속선도 뭐 두 칸 건너 한 칸씩 한다 하더라도 메쉬 자체가 구부러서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거의 한 1.5m마다 하나씩은 합판 대고서 박으라 해가지고 꽉꽉 꽉꽉꽉 눌려놓고 그래놓고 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불편함을 느꼈고 겪었기 때문에 그런 게 만약에 불편함이 나온다고 하면은 저야 참고 살겠지만 건축주님들은 그거 못 참으면은 하자가 커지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시공사 대표님이나 아니면은 현장 소장님들, 그러니까 임원분들이 내가 짓는 주택의 그 스펙에 실제로 살아보고 체험을 해본 분들이 건축주님들을 상대하는 게 훨씬 더 이런 경험치에 의해서 뭔가 새로 스펙들을 보강할 수도 있고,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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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목조라는 것은 이제 유기질이고 원래 살아있던 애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얘가 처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수분을 갖고 있던 애였었고, 얘를 이제 우리가 목재로 사용하게 되면 처음에는 함수율이 좀 떨어진 상태에서 목재가 이제 자재로 쓰이지만, 그게 이제 건축이 된 이후부터는 함수율이 제로가 될 때까지 말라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함수율이 제로가 되면서 약간 수축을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나무라는 것은 빨대 스트로크 있잖아요. 스트로크를 여러 개를 막 겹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안에 이제 섬유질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물을 빨아 올려서 나무 끝까지 나뭇잎까지 전달해 줘야 되려면 그런 통로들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마르면 당연히 이렇게 수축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 방향으로 수축은 잘 안 되는데 요 방향으로 수축이 잘 돼요.
네,
그래서 나무를 하다 보면 스터드는 잘 수축은 안 되는데 거기에 적층해 놓은 그 플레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으면 집이 좀 쭈그러들기도 해요.
네, 네,
어느 정도. 그러니까 많이라고 해봤자 뭐 몇 미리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쭈그러들면, 특히 오픈 천정을 해놓은 데 같은 경우에는 1층하고 2층 사이에 도배가 울어요.
음, 음, 음,
집은 줄었는데 도배지는 안 줄었으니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웬만하면 적층을 덜 하고 있어요.
음,
특히 이제 계단실 같은 데서는 웬만하면 스터드 위에 double top 올리고 바로 스터드를 바로 세울 수 있도록.
네, 네,
안 그러면 또 림 joist 가고 또 올라가고 또 그러면은 그것 자체도 또 줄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서 저희는 좀 이제 그렇게 좀 하고 있는데, 어찌됐거나 한 2년까지는 얘가 함수율이 제로가 되기 전까지는 줄면서 아마 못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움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꽉 박아놨지만 이게 줄기도 하고 뭐 자리를 잡아요.
음,
자리를 잡으면서 목재하고 목재끼리의 마찰음도 생길 거고, 얘가 조금씩 이제 빠지진 않겠지만 어쨌거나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뭐 1mm만 움직여도 뻑 소리가 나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소리들이 아마 집에서 뻑뻑뻑 한 번씩 날 수가 있어요.
좀 전에 말씀하셨던 내용이 모 업체 같은 경우에는 토대목을 쌓을 때도 방부목 쌓고 그 위에다가 구조목들을 그대로 적층을 4단, 5단 한다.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이거를 또 나름의 고유 스펙으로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근데 이게 물론 장점도 있겠지만 지금 말씀하시는 수축 팽창의 방향으로 봤을 때 오히려 내장 마감재나 이런 것들이 하자 발생률이 굉장히 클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모든 거는 그냥 장점만 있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항상 장단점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장단점이 있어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집에 큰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콘크리트도 수축이 안 되진 않아요. 콘크리트도 수축이 되는데 얘는 오래 걸리고요. 목재는 좀 빠른 거예요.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한 10년 걸릴 거를 목조에서는 한 2년 정도, 요즘 빨리 걸리니까.
음, 음,
그래서 콘크리트 주택도 오래되면은 문이 안 맞거나 안 닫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쵸.
예, 그게 이제 오래돼서 그런 거고, 목조 같은 경우에는 1년 안에 문이 안 맞는 경우가 나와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차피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가서 이렇게 경첩 조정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네.
네네네.
지금 이야기하다가 이제 직접 이제 경험하신 하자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나눴는데요.
네네.
바닥에 이런 문제들은 아주 빈번하지 않지만 가끔씩 발생하는 경우에 정말 살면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하자 보수 하려면 엄청 손이 많이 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다 드러내거나 굉장히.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은 설비는 저희가 아무리 직영공사를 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외주를 주는 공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지금은 전기랑 뭐 도배랑 뭐 타일이랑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외주를 주는 공정들이에요. 필름이랑 이런 것들은.
네네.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저희 그 직영 시공자들보다도 더 전문성을 띈 사람들이 하는 게 맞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저거를 하자를 겪은 이후부터는 설비를 우리 직영에서 하고 있어요.
보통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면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 협력업체한테 겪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했더니 자기가 까서 어떻게 하자는 해줄 수 있는데 마루는 너네가 깔아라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저희 협력업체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대응을 하는 거 보고 나서 이거 나중에 문제가 엄청 커지겠다. 그래서 다른 업체들도 이렇게 시공을 해달라고 얘기를 한다 한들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서 내가 우리 직원들을 알려줘서 우리 직원들한테 직영으로 하자라고 해서 저희 집 하자 난 그 이후부터는 저희가 전부 다 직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장수명 주택, 그러니까 100년을 바라보고서 주택의 내구연한을 100년을 바라보고서 지으려면 어떻게 보면은 뭐 구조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하고 기밀 단열 다 중요하지만 이게 피가 잘 순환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결국은 이 설비 관련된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걸 내부에 직접 이제 직원으로 보유하고서 진행을 한다라는 거는 감성주택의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맞아요. 예. 예. 네. 순환도 잘 돼야 되고 출혈이 있으면 안 되고. 예.
출연, 그죠?
<laughs> 뇌에서 출혈되면 뇌출혈이니까.
갑자기 머리가 띵.
<laughs>
<laughs> 제가 감성주택 촬영하기 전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잠깐 봤더니 되게 특이한 이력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이 감성주택이라는 회사가 설립되게 된 계기가 원래 출발 자체가 하자보수 전문 업체 이쪽에서 출발을 하셨다고 들어서 되게 특이하다 그랬는데 이쪽 관련된 스토리 좀 말씀 주세요.
네네. 네. 음. 아. 네네. 아, 사실은 이게 좀 잘못 알고 계신 건데, 하자 보수를 전문으로 했던 직에 있었던 거고요. 제가 그런 업체를 했던 건 아닙니다. 예, 제가 이제 타 이제 회사에 AS를 담당하는 그런 이제 업무를 맡아서 했었었어요. 하자 처리를 하는. 예, 그래서 클레임 처리도 하고 하자 처리도 하고, 그래서 하자 진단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전부 다 진단한 걸 갖다가 이제 제가 이제 하자 이제 보수하고 그런 역할을 좀 했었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하자 원인들, 야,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정말 어찌 보면 되게 사소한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건축업을 하시게 된 계기 자체가 이제 하자보수 업무를 하시다가 이제 그러면 하자 안 나게 내가 주택을 제대로 지어보겠다 뭐 이렇게 빌드업이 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예.
하자보수 업체, 그러니까 하자보수 일을 많이 하다 보면 야, 이런 하자도 있구나 이러면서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사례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네네.
예, 몇몇 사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네. 아, 네네. 일단은 한 두 가지 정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하나는 태안에 있던 주택이었었어요.
음, 네.
건축주님이 화가 엄청 많이 나셨어요. 나가지고서 회사한테 소송한다고 하고 너네가 땅하고 집하고 다 사가라 할 정도로 비가 계속 새는 거예요.
음, 음, 음,
AS팀이 갔는데 또 새고, 갔는데 또 새고, 갔는데 또 새고, 계속 그러니까 얼마나 약이 오르겠어요.
음, 음.
건축주님도 몇 번 사람 왔다 가서 뜯고 뭐 하고 하는데 이제 그걸 안 잡혀가지고서 못 잡아서 이제 계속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네, 못 잡았구나.
근데 희한하게 저를 처음부터 다 그런 데를 보내면 되는데 하다 하다 안 된 데만 저를 보내더라고요. <laughs> 계속 그랬어요. 계속. 그러니까 제가 갔었을 때는 이미 건축주님이 완전 예, 그래서 아예 손도 대지 말라는 식이었어요.
네, 네. 막 이만큼 되셨을 때. 음,
그래서 어떤 말을 했었냐면, 제가 갔을 때 딱 이거 제가 한번 뜯어 해볼게요 했더니 오늘 뜯어서 오늘 할 거 아니면 건들지도 말래요. 오늘 덮을 거 아니면.
음,
그래서 알겠다고 해가지고서 제가 내일 다시 준비하고 오겠다고 해가지고서 그 다음날 제가 인부 한 명 딱 데리고서 제가 직접 트럭에다가 바깥에 스타코까지 전부 다 똑같은 거 사다 놓고 만반의 준비를 해놨어요.
음, 음,
바깥에 외벽 뜯고서 내가 딱 하려고.
음,
딱 저는 원인을 솔직히 짐작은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 다 못 찾더라고요.
음,
다 못 찾는데 저는 이거 분명히 그 이지실 작업 잘못한 것 같다.
음,
저는 물을 볼 때 늘 밑 안에서부터 보는데 샌대가 방바닥이냐 창문 밑에냐 창문 위에냐 천정이냐 이걸부터 밑에서 찾아 올라가요.
음,
왜냐하면 물은 어차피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음,
근데 거기는 창문 위로는 샌 게 없고 창문 밑에서도 물이 떨어졌어요 일단. 그러면 창문 위 어딘가에 란 얘기죠.
아,
그게 지붕이든 어디든 그 위잖아요.
음,
그럼 위면은 제일 먼저 뜯어봐야 될 때는 창문부터 뜯어봐야 돼요. 그래서 찾아 올라가야 돼요, 물길을. 근데 우리나라의 이제 그 시공 방법이라든가 시공 수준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사실 최근에.
네,
근데 그전에는 그런 것들을 모르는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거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하긴 했어요. 근데 딱 열어보니까 이지실이 이제 타이백보다 위에 붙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그 이지실 사이로 물이 들어와서 120mm 정도 되는 이 두께에 다 밀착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어딘가에 좀 울었거나 이러면은 물이 한 방울씩 들어가다 보면 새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면 그 길이 좀 더 넓어져요. 그래서 타이백을 위로 올리고 이지실을 붙이고 그 다음에 타이백을 내리면 타이백 위로 이제 일단은 물이 타기 때문에 그게 덜한데 그렇게 시공이 안 됐을 거라는 추측을 하고서 거기를 이제 뜯었는데 다행히 몰딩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스타코 몰딩을 했었거든요.
네네,
스타코 몰딩을 제가 몰딩 모양으로 이쁘게 다 뜯었어요. 그대로 칼로 다 뜯어내고서 딱 봤는데 딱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를 제가 조금 더 위로 좀 더 크게 뜯어가지고서 타이백을 창문에서 끊었어요.
음, 음,
끊고서 얘를 위로 좀 더 올려갖고서 아래다가 이제 넣고서 다시 작업을 했어요.
음,
하고 나서 제가 이제 스티로폼을 다시 이제 못으로 꾹꾹 박아놓고 나서 거기를 그대로 더 미장을 다 했어요. 해가지고 딱 했는데 하루 만에 다 끝났어요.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당시에 이사님이 현장을 왔어요. 현장 본다고 왔는데 어디를 건드렸는지 알 수가 없겠대요. <laughs> 사진을 봤을 때는 다 뜯어놔가지고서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어, 음,
근데 제가 하루 만에 다 해놓으니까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안 새니까 건축주님이 더 이상 이제 말이 안 나온 이제 그런 사례가 한번 있었었고요.
음,
제가 이 얘기를 말씀 왜 드리냐면 정말 사소한 거거든요. 그게 어렵거나 돈이 많이 들거나 시간이 많이 들거나 하는 시공 방법이 아닌데 간단한 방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음. 간단한 것도 시공 공정의 순서에 따라서 완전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특히 방수는 더 그래요. 대부분의 이제 그걸 작업하는 사람들한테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돼, 하자 생겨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10년 동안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다, 말 나온 적 없었다, 이게 대부분이에요.
음, 음,
왜냐면은 본인들은 하고 나가니까는 모르는 거죠. 그 뒤에 하자 처리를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모르는 거지, 본인들이 그 하자를 다 본인들한테 피드백에 간다면 아마 반드시 알 거예요.
음, 음, 음.
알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서 그런 거고, 또 한 가지로는 배관이 이제 겨울에 얼은 건데요. 그런 전화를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사실은요. 배관이 얼었는데, 수도가 얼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아, 수도 배관이.
예.
네.
그때는 개념 없이 막 이렇게 배관이 내려오면은 단열재를 이렇게 찢어가지고서 갈라서 넣고 막 이렇게 많이 했었었거든요.
네, 그런 경우 많죠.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겨울에 부엌 쪽은 보통 이제 북쪽이나 서쪽이 굉장히 많아요. 해가 잘 안 들어요.
네, 그쵸.
근데 그쪽에 이제 외기가 이제 닿다 보니까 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배관 쪽을 외벽체에다가 넣으면서 거기서 insulation을 살짝 찢어갖고 그 안에다가 넣는, 취약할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넣으면서 찢어갖고 갈라갖고서, 예, 갈라갖고서 이렇게 넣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것도 가르는 것도 종이를 찢는 게 아니라 안에서 찢어갖고서 겉에서 덮는 거죠.
음,
그러면 바깥에 외기는 그대로 맞거든요. 예.
음,
그래서 기억에 남는 게 왜 그러냐면은 그때가 12월 31일, 1월 1일이었어요.
음,
12월 31일 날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서 이거 당장 물 쏘아야 되는데 물이 안 나와서 큰일 났다. 빨리 와서 좀 해줘라 라고 해갖고서 제가 1월 1일 날 새벽같이 갔어요. 이제 제가 고민을 했어요.
네,
가장 간단하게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사람은 저 혼자였었고, 전화 받고 나서 생각했을 때, 아, 이거는 무조건 바깥에서 쓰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제가 세라믹 siding을 2장을 구해가지고서 회사 창고에 있었거든요.
음,
그걸 싣고서 제가 갔어요. 가가지고서 바깥에를 이제 뜯었죠. 뜯는 거는 이제 큰 문제가 안 됐어요. 깨면 되니까.
음, 음.
2장을 깨서 바깥에서 이제 타이백을 올려서 이제 스킬로 따가지고서 드러냈어요. 드러냈는데 합판을 드러내자마자 배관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얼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예요.
단열이 아예 안 되는 배관이었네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단열재를 거꾸로 빼가지고서 안으로 집어넣고서 얘를 막았죠.
음,
막고 나서 혹시 못해 스터드 구멍 뚫어 지나간 데들은 제가 거기서 폼을 다 어느 정도 다 보강을 해줬어요.
반대로. 음,
보강을 해주고 나서 혼자서 이제 3m짜리 세라믹 siding을 이제 끼워 넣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이빨을 다 날리고 이걸 어떻게든지 끼워야 되는데 안 들어가니까 아주 막 미치겠더라고, 혼자서.
음. 1월 1일에 혼자서.
<laughs> 예.
<laughs>
손은 시렵지 막 어떻게 할지 몰라갖고 야, 이거 포기해야 되나 어떻게 되냐 끝까지 끝까지 어떻게든지 그냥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와, 세라믹 사이딩을 쉽지 않은 일을 해내셨네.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혼자서 그걸 다 끼고 끼고 해가지고서 결과적으로 실리콘까지 한겨울에 마무리 다 짓고 나서 그러고 나서 왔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제가 이제 어렵게 어렵게 했던 기억들이 내서 더 기억도 남겠지만 사실은 하자가 정말 하찮은 것들이라서 하찮은 것들인데 큰일이라서 그래서 기억이 더 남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는 그래서 웬만하면은 설계를 할 때도 북향이나 서향 쪽에 이제 외벽 쪽에 웬만하면 수도가 안 가게끔 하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수도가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플레이트의 안쪽에서 위로 올라오게 해요.
음,
안쪽에서 위로 올라오게 해서 바깥쪽에 단열재가 다 들어가도록 그렇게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laughs> 네네네.
외벽체는 웬만하면은 수도 배관이든 어떤 배관이든 안 지나가게 하는 게 좋고, 어쩔 수 없이 레이아웃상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가능하면 안쪽으로 배관이 설치되고 바깥쪽으로 단열재가 가게, 외단열이 충분하면은 사실 상관이 없긴 한데, 그리고 패시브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설비층을 또 별도로 두는 경우들이 있어서 큰 상관은 없겠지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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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맞아요. 예. 단열재가 들어가죠. 예, 맞습니다. 예. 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감성주택만의 이런 시공들은 내가 꼭 챙겨가는 우리만의 스펙으로 갖고 가고 있다.
스테고랩을 저희가 기본으로 깔아주거든요. 누수에 관련된 것들에 굉장히 제가 민감하거든요.
홈페이지에 보니까 일반적인 회사에 없는 이거 되게 남들은 꺼려하는 일들인데.
네네. 네.